이거는 그냥 돌린 게 맞아. 버그가 생겨버렸으니까 그거를 지금 당장 바꾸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추석 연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롤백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 연휴 끝나고 퍼스트 터치랑 뭐 이런 거를 바꿔서 한 번에 내자. 딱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먼저 수비 상황에서 커서가 자동으로 변경되지 않아 역습 상황이나 상대의 공격 빌드업 상황에서 수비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유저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해당 현상을 개선하기 위해 수비 시 크로스 타겟 지점에 주변 수비수로 커서가 잡히지 않았던 현상을 개선했습니다.
그러면은 크로스가 올라올 때 그 타겟 지점으로 알아서 커서가 바뀐다는 건가?
다음은 많은 분들이 이야기해 주셨던 퍼스트 터치 훈련 코치 발동과 관련한 문제들의 진행 상황도 안내 드리겠습니다.
방국이 안녕?
훈련 코치가 발동되지 않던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퍼스트 터치 입력을 미리 하지 않고 볼을 받기 직전에 사용할 경우에 해당 상황은 퍼스트 터치가 아닌 trapping으로 판정이 되는데요. Trapping 애니메이션이 이미 발동된 후 퍼스트 터치를 입력하는 형태로 인식되어 훈련 코치가 발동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상황은 볼터치 직전에 키를 입력해도 trapping이 아닌 퍼스트 터치로 판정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쿠노보이튜브 휘신거님 슈퍼채팅 2,000원 으르르르르 땡. 금지고인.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핵심 포인트야. 가장 좀 약간 게임에서 우리가 영향을 좀 많이 바꿀 수 있을까가 난 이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왜 꼭 미리 눌러야만 나가는 거지? 뒤에 눌렀을 때 심리전으로 딱 받기 직전에만 눌러도 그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퍼터가 패스를 하고 바로 누르지 않으면 trapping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퍼스트 터치가 안 나갔던 거야.
그리고 키보드 유저분들이 많이 말씀 주셨던 침투 방향 지원 기능을 3번 옵션으로 사용하는 경우 숫자 키가 제대로 입력되지 않았던 현상도
ZA도 너프해도 되는데. 어? 완료! 지금 침투가 나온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드디어 지금 이번 영상에서 느끼는 가장 중요한 핵심. 첫 번째, 퍼스트 터치 볼 받기 직전에 써도 된다. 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피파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어. 이거를 볼 받기 직전에 상대 수비수 움직임을 체크하고 쓰면은 다 뚫을 것 같은데 그걸 못 쓰니까 너무 답답하다. 심리전 요소가 늘어나. 이 게임 자체가 재밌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심리전을 해야 돼요. 서로 간의 심리전. 내가 상대랑 마주쳤을 때 드리블로 심리전 하면서 상대를 속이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게임의 재미가 좀 극대화가 되는 건데 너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수비 상향을 먹으면서 드리블을 해도 상대가 흔들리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점점 게임이 좀 루즈해지고 또 볼 돌리고 중거리 차고 이렇게 돼 있었던 건데, 어찌됐든 이 퍼스트 터치로 조금 더 그 답답한 지금의 이 메타에서 좀 속도감을 붙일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수동 침투 씹히는 거 고쳐준다. 수동 침투가 딱 처음 나온 날부터 요 문제가 있었죠. Q를 누르고 번호를 누르는데 번호가 안 눌리고 전술이 바뀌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1번, 2번, 3번, 4번을 다 똑같은 전술로 바꿨어. 그럼 Dynamic Tactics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나는 요 두 개가 인게임 요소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그리고 플러스로 내가 한마디 붙이자면 수비 너프 시켜라. 패스미스 줄어들 것이다. 커서를 안 잡았는데 지가 수비를 하니까 패스미스가 자꾸 나오는 거 아니야. 공격은 왜 하나하나 다 건드려야 되는데 수비는 왜 날먹으로 해주길 바라냐고. 오늘 경기하면서 제가 오랜만에 또 게임하면서 지금 당장 바뀐 건 뭐가 있죠, 여러분들? 게이지가 올라갔음에도 패스슛 나가지 않았던 거, 뭐야 이거 하나 바뀐 거야? 뭐 어찌됐든 그냥 그 S에 대한 버그 그런 것들 뭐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느낌 어떤데? 근데 이건 사실 내가 잘했어. 그렇지. 길게 길게. 그렇지. 에댕에스에르 이런 느낌. 그렇지. 야, 근데 긴 패스하니까 조금 답답한 맛이 사라지긴 하네. 어우, 씨. 뭐야? 내가 누른 게 아니야, W를. 야!
뚝배기.
아니, 지금 내가 멘탈이 지금 나가버렸어. 그렇지, 그렇지. 키보드는 체감이 좀 괜찮은 애들을 써야 돼. 드리블이 돼야 된다니까. 그나마 드리블이 되는 선수들을 써야. 아이고. 야! 아니, 씨, 진짜 자꾸! 야!
초보자들은 박스 안에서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렵잖아. 4-2-4-1 특성 자체가 짧게 짧게 쪼개서 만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강제로 넓게 벌리려고 하니까 엄청 매력적인 공격 루트가 나오는 것 같진 않아. 롤백한 것 같다는 의견이 많으니까 제가 예전에 한창 잘 썼던 4-2-2-2 CF 버전, 내가 전술을 어떻게 썼었지? 혹시 갖고 계신 형님 있나요? 오, 임유진 이럴 때 또 도움이 되는구만. 어우, 야, 넘어지지? 아, 씨발, 사선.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얘들아? 어우! <laughs> 휴. 휴. 진짠가? 아, 롤백 됐나? 그렇지, 세컨 볼. 야, 진짜 롤백 됐나봐, 여러분들. 좀 답답하던 경기력이 원래 쓰던 4-2-3-1 들고 오자마자 좀 살아났어요, 갑자기. 따세이! 아니! 아, 이거 헤딩 좀 고쳐줘요! 아니, 진짜, 누가 머리에다가 이거 린스 발라놨나. 그렇지! 찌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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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켜. 완전 예측해버렸잖아.
와, 야, 잠깐만. 야, 진짠데? 아니, 이건 오반데요? 아니, 형님! 아니, 롤백 되고 이거 전술 다시 살아나고 아다리가 생겼어, 또. 뭐야, 이거. 아이. 어우! 어우! 으아!
Sometimes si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If you see your side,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r love.
와, 왜 이렇게 잘 막아? 형님, 앉아요, 앉아. 아, 안되겠다. 하영님 보는 앞에서 좀 이겨볼게요. 그렇지. 아, 형님이 좀 이겨달라고 해서 살짝 집중하느라, 예, 토크 좀 살짝 줄여봤습니다. 이거 합리적 롤백 의심해봐야 됩니다. 일단 이유가 뭐냐면 그 SC 피는 것만 바꿨는데 게임 템포가 바뀐다고? 솔직히 말 안 됨. 이건 원래 4141 하면서 뭔가 되게 천천히 하고 약간 중미들의 침투 뚝뚝뚝 그런 것만 했었는데 지금 뭔가 그런 느낌보다 그냥 빠르게 나가고 그게 더 게임이 시원한 게 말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스탠딩 태클이 역동작이 그 뭐야 약해짐. 원래 최근에 스탠딩 태클 좀 약간 심해졌거든, 역동작이. 그래가지고 제가 태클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태클 해보면은 역동작이 별로 안 심해. 그리고 세 번째, 점검이 1시간 만에 끝남. 이 말인 즉슨 그냥 게임을 돌린 거다. 플러스 4141보다 지금 롤백 때 쓰던 4222이 잘 됨. 이거는 그냥 돌린 게 맞아. 버그가 생겨버렸으니까 그거를 지금 당장 바꾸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추석 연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롤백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 연휴 끝나고 퍼스트 터치랑 뭐 이런 거를 바꿔서 한 번에 내자. 딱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